빠른 길보다 바른 길로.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빠른 길보다 바른 길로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팔월달, 구월달 기억합니다. 태풍이 삼 주 연속으로 한반도를 휘몰아쳤습니다. 바비, 하이선, 마이삭, 이 세 태풍이 삼 주 연속으로 몰아쳐서 정말로 긴장하고 힘들었습니다. 태풍이 오면요, 제가 겪어보니까 정말로 무서운 것은 물보다도 바람입니다. 샥 날아가서 터뜨리면요, 사람도 다치고 사람의 생명이, 뭐 물도 물론 무섭죠. 근데 바람이요, 정말로 무섭습니다. 태풍 진로가 다 있는데 그 태풍의 진로에 특히 이 오른쪽에는 바람이 워낙 거세기 때문에 정말로 조심하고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다시 나온 이야기가 있습니다. 취업 준비를 힘들게 하고 있는 두 청년의 대화입니다. 야, 밖에 나갔다가 바람 때문에 죽을 뻔했어. 그러니까 다른 친구가 답장을 보내요. 근데 이 답장이 우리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슬프게 합니다. 태풍은 좋겠다, 진로가 있어서. 요즘 청년들은요, 어렵게 공부를 해도 진로가 없어요. 회사에서 사람을 뽑질 않아요. 그렇다고 다 창업을 합니까? 어디 다 일용직으로 들어가는 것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참 힘들 시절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집은 어떻게 장만하고 결혼은 어떻게 해야 할지 많은 사람이 코로나 시절에 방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도 진로가 걱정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자기들을 떠나서 십자가 고난의 길을 가신다는 말씀을 듣고 근심을 하게 됩니다. 나는 어떡하나, 지금까지 예수님 따라다녔는데 예수님이 십자가 길로 가시면 나는 뭐야? 내가 지금까지 뭐 한 거지? 나는 어디로 어떻게 가서 살아야 하지? 근심이 생겼습니다. 근심이 문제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다 근심할 수 있습니다. 근심거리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근심이 생기면 어떤 길을 찾는지 아세요? 급한 마음에 빠른 길, 쉬운 길을 찾게 됩니다. 돈 많은 사람 좀 찾아가서 비벼보려 그러고, 똑똑하다는 사람 찾아가서 어떻게 좀 들어보려고 하고, 경험 많은 사람한테 좀 도움 받으려고 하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점쟁이를 찾아갑니다. 사회가 어려울수록 점쟁이들 집이 문전성시를 이룹니다. 어떤 점쟁이 집 앞에는 교인 환영 이라는 글자도 써 있는 것을 사진 찍어서 인터넷에서 본 적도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점쟁이 집을 찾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점쟁이 찾아가신 적 있습니까? 우리 성복교회 교인들은 그런 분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안 하신 분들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니까 아멘을 안 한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뇌물을 가지고 가서 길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근심이 이렇게 우리를 여러 가지로 힘들게 합니다. 근심이 없을 때는 모두 예수 잘 믿는 것 같은데 갑자기 근심이 생기면 빠른 길, 쉬운 길을 찾아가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본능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빠른 길은 어떤 길인지 아십니까? 사단이 유혹하는 죄의 길들이 보통은 빠른 길입니다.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사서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그래서 군대 장관 보디발 집에 노예로 팔려갔는데 요셉이 워낙에 인물이 좋고 똑똑하고 현명하기 때문에 그 장군 집의 가정 총무가 되었습니다. 하는 일마다 너무나 잘해요. 맡겨놓으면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 자기 일처럼 너무나 잘하는 요셉. 그런데 문제가 생겼네. 그 집 안주인이 문제가 돼버렸습니다. 이 안주인이 젊은 요셉, 잘생기고 똑똑하고 일 잘한 요셉한테 음흉한 미소를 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접근을 합니다. 너 자유인으로 만들어줄게. 너 출세해야지. 내가 도와줄게. 그러니까 나하고, 나하고 조용하게 은밀하게 놀자. 우리 둘만 즐겨보자. 내가 너 책임져 줄게. 아마 이런 식으로 나왔을 겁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속으로 와우! 대박!
이런 기회가 나한테도 오다니. 이거 완전히 도랑치고 가지 잡고 마당 쓸고 돈 줍고 님도 보고 뽕도 따는 거 아니겠어? 이러면서 그 여인의 음흉한 손길을 잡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요셉은 그 쉽고 빠른 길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여인이 옷자락을 잡고 늘어지니까 옷을 벗어놓고 도망쳐 나옵니다. 자존심 상한 장군의 처는 요셉을 폭행 미수죄로 감옥에 집어쳐넣습니다. 그런데 감옥에 들어간 요셉이 후회했을까요? 아, 그냥 내가 모르는 척하고 한번 넘어가 줄걸. 아무도 모르는데 그냥 한번 같이 그 마음 들어줄걸. 그럼 내가 감옥에 안 들어왔을 텐데 라고 얘기했을까요? 생각했을까요? 아니요. 성경에 보면요, 전혀 그런 낌새도 없습니다. 요셉은 오히려 감옥에서 자기의 처지를 인정합니다. 감옥에 들어온 자기의 삶에 대해서 전혀 후회하거나 누구를 원망하거나 괴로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감사하면서 감옥에서도 그의 빛나는 지혜와 성실성을 인정받아서 오히려 간수를 도와 감옥의 일을 하는 놀라운 사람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리고 왕의 신하들이 억울한 일 때문에 잡혀 들어왔는데 그들을 지극정성으로 돌보게 됩니다. 여러분, 현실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도 아플 수 있습니다. 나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다 실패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 돈 때문에 괴로워할 수 있습니다. 이거 인정하셔야 합니다. 왜 내가 넘어져야 돼? 왜 내가 아파야 돼? 왜 내가 실패를 해야 돼? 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돼? 내가 무슨 잘못이 있고 내가 예배를 안 드렸나? 왜 내가, 왜 내가 이럴 필요 없습니다. 인정하셔야 합니다. 나의 삶에 대해서 인정하는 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그것은 곧 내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우리 삶의 형통한 길로 나아가는 가장 확실한 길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끈이 되어서 훗날 요셉은 왕의 꿈을 해석하고 일인지하 만인지상 요셉이 총리가 되는 인류 역사상 두 번도 찾기 어려운 입지전적인 놀라운 열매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답답해 보이는 바른 길이 나중에 더 큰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빠른 길보다 바른 길이 더 좋은 길입니다. 빠른 것에 속지 마세요. 사람들은요, 빠르면 멋지다고 합니다. 빠르면 환호합니다. 저도 고속도로를 운전해서 갈 때 뭐 봉고차가 달려봤자 뭐 백이십 넘겠습니까? 그냥 편안한 속도로 달리는데 갑자기 싱 하고 페라리 같은 외제차가 한 이백 킬로미터로 슝 달리잖아요. 그럼 저도 모르게 브라보! 멋있거든. 얼마나 신나겠어요. 그 좋은 차로 슝 달리는데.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빨리 달리잖아요. 그러면 돌발 사태가 생기면 대처를 못 해버립니다. 그냥 대형 사고가 되는 거예요. 사고 중에 제일 무서운 사고가 과속해서 생기는 사고들이 대부분입니다. 그저 한 백 정도로 여유 있게 달리잖아요. 그러면은 돌발 사태가 여기저기 생겨도 다 피해갈 수 있고 다 벗어날 수 있고 멈출 수도 있고 다 대처가 가능한 거예요. 빠른 거 좋아하지 마세요. 빠른 게 정말로 위험한 것입니다. 우리 애기들 빨리 걷는다고 엄마들 자랑하잖아요. 우리 애는 일곱 달 만에 걸었어. 세상에, 그거 자랑거리 하나도 아닙니다. 빨리 걷는 애들이 많이 다치고 빨리 걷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나이 들어가지고 관절이 빨리 망가져 버려요. 천천히 걷는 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빨리 성공한다고 좋아하지 마세요. 빨리 진급하면은요, 빨리 회사를 나와버려야 돼요. 빠른 거 좋을 거 없습니다. 빨리 자라나는 화려한 독버섯이 사람을 죽인다니까요. 스마트폰 좋은 점은 빠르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문제가 있으면 생각을 해, 고민도 해, 책도 보고 질문도 하고 토론도 해서 문제를 찾아 나갑니다.
그런데 요즘은 문제가 있으면 바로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해서 답이 착 나와버립니다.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여러분, 이 스마트폰이 사람을 바보로 만듭니다. 사람들은 스마트폰 때문에 자기가 똑똑해진다고 생각하잖아요. 천만의 말씀, 속고 있는 겁니다. 스마트폰에 속고 있는 거예요. 강남에 있는 고등학생들은요, 우리가 사람들이 그러죠. 아유, 강남에 있는 고등학생들이 스카이 제일 많이 가. 너무 불공평해 그러잖아요. 그런데 강남에 있는 고등학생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스마트폰 버립니다. 엄마 아빠가 사줘도 공부 방해된다고 걔들은 스마트폰 안 갖고 다녀요. 공부에만 집중한다고. 그래서 걔들이 스카이 많이 가는 원인 중에 하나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어, 저 그 얘기 듣고 놀랐어요. 어, 이 얘기는 실제로 강남에 있는 서초구에 있는 유명한 고등학교 학부모한테 들었어요. 거기 있는 학교 애들은 스마트폰 안 갖고 다닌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스카이를 많이 가는구나. 공부에만 집중하니까. 빠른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스마트폰 빠르다고 너무 의지하지 마시고 생각도 하시고 고민도 하시고 질문도 하시고 기도도 하시고 성경에서 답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요, 곧바로 스마트폰으로 성경을 검색을 합니다. 스마트폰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모르는 것이 없으리로다. 이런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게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빠름보다 바름이 중요하고 복된 길이 되는 것입니다. 바른 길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길을 가기 전에 목적지를 먼저 설정해야 합니다. 사람이 방황하는 것은 목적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직장에서 퇴직하거나 은퇴하신 분들 아침에 집을 나오면은 방황하신다고 해요. 왜? 갈 곳이 없기 때문에. 제가 대학 다닐 때 붐비는 버스 안에서 들렸던 라디오 방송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그 말이 저에게 참 위로가 되었어요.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나는 방학동에서 구로동까지 한 시간 삼십 분을 힘들게 출퇴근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도 내가 가서 일할 직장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침에 학교 가는, 저도 학교까지 가는데 한 시간 훨씬 넘게 걸렸거든요. 힘들었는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많이 위로가 되더라고요. 아, 나도 갈 학교가 있구나. 공부할 자리가 있구나. 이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목적지가 있으면 감사하고 행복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최종 목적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가지고 있는 목적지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방황할 수 없는, 방황하지 않아도 되는, 방황할 필요가 없는 목적지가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집에 먼저 가서 우리를 위하여 집을 예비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바로 천국입니다. 나그네인 우리가 돌아갈 목적지는 천국, 바로 그곳입니다. 천국에 가는 과정에서 사람들은 회사원이 되기도 하고 공무원이 되기도 하고 작가가 되기도 하고 사업을 하기도 하고 목사가 되기도 하고 주부가 되기도 하고 교사가 되기도 하고 또 식당에서 일하기도 하고 청소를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사람들의 최종 목적지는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방황하지 않고 이 세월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누구나 다 그 심판을 통해서 천국이라고 하는 영원한 본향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 목적지 천국에는 어떤 길로 갑니까? 요게 중요합니다. 예수께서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어야 천국에 갑니다. 예수는 사망에서 부활하셔서 모든 죄와 사망과 마귀와 어둠과 저주의 권세를 완벽하게 제압하셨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인생, 형통한 인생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십자가의 길이 천국 가는 길입니다. 십자가 없는 길은 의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언제나 쉬운 길은요, 의심하셔야 돼요. 쉬운 길 좋아하지 마십시오. 제가 지금까지 길지 않은 인생이지만 오십칠 년 살아보니까 쉬운 게 없더라고요. 지금까지 제가 살면서 그때 참 쉬웠어 했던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초등학교 다닐 때도 힘들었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도 힘들었어요. 고등학교 때도 힘들었어요. 재수를 하고 군대 방해를 받는 동안도 힘들었어요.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대학 사 년 동안도 재미있었지만 힘들었어요.
하나님의 종이 되겠다고 신학대학원 공부할 때도 정말로 힘들었어요. 그리고 결혼은 쉽습니까? 만나고 데이트하고 결혼 준비하는 과정 힘들었어요. 결혼하고 나면은 힘이 안 들 줄 알았어요. 웬걸 결혼하니까 더 힘들어. 결혼하니까 쉬운 게 하나도 없어. 삼십 년 넘게 각자 살았던 두 남녀가 만나서 한 집에 매일 붙어 사니까 온갖 것이 다 부딪히게 되고 시비거리가 되고 싸움거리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부딪히면서 서로 모난 것이 부딪혀서 깎아지고 다듬어지고 그러면서 맞춰지게 되더라고요. 아이를 낳는 순간 두 배로 힘들어지고요. 둘째를 낳는 순간 네 배로 힘들어지고 셋째를 낳는 순간 열 배로 힘들어지더라고요. 담임 목사 하면 힘 안 들 줄 알았습니다. 웬걸 담임 목사니까 이거는 정말로 미칠 지경이야. 부목사 때는 일도 아니야. 담임 목사 되면요, 온갖 것이 전부 다 고민이고 신경입니다. 왜냐하면은 내 가족이니까 교인들이 기도 제목 하나하나 다 마음에 담아두고 기도하고 관심 가져주고 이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여기서는 아 하는데 저기서는 어 하고 여기서 야 하니까 저기서 왜 그러는데 이게 막 정신이 없는 거예요. 세상에 쉬운 게 없더라고요. 남들은 성복교회 담임 목사가 편할 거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편하지요. 저같이 복된 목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세상에 쉬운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남편 노릇 하시기 얼마나 힘드시고 엄마 노릇, 아내 노릇, 며느리 노릇 하시기 얼마나 힘드십니까? 직장생활 하시는 건 얼마나 힘드시고 또 거래처 상대하는 건 얼마나 힘드시고 시댁일, 친정일, 친구일, 교회 일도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쉬운 일이 없더라고요. 여러분, 인생은요, 쉽지 않은 길이더라고요. 쉬운 거는 조심해야 됩니다. 십자가의 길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위험한 거예요. 공부처럼 또 힘든 게 없다 그러는데 얼마 전에 우리가 뉴스 통해서 알고 있죠. 강남의 어느 여자고등학교 선생님이 그 학교 다니는 자기 두 딸을 위해서 시험지를 몰래 빼돌려가지고서 공부를 시켰네.
어, 그러니까 두 아이가 전부 다 문과 이과에서 전교 일 등을 해버린 거야. 그 얼마나 쉬운 길이에요? 시험지 빼서 공부했으니 세상에 그것처럼 일 등 하는데 명문대 가는데 쉬운 길이 어디 있어요? 얼마나 빠른 길이에요? 남들은 죽어라고 공부해야 되는데 그냥 그 시험지 가지고 달달달 시험지만 딱 풀면 그대로 백 점 딱 나오니까 너무나 빠르고 쉬운 길 아닙니까? 그런데 다 들통나버렸습니다. 빠른 길인 줄 알았는데 다 잃어버렸습니다. 졸업도 못하고 대학도 못 가고 친구들, 지인들한테는 손가락질 받고 저주받고 못됐다 소리 듣고 그 아이들 너무 불쌍해요. 빠른 길, 쉬운 길 택하려다가 누구보다도 가장 늦은 길로 그만 들어서고 말았습니다. 그 아이들 인생 어떡합니까? 너무 불쌍하잖아요. 빠르고 쉬운 길, 여러분 그거 좋아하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께서 힘드십니까? 잘 살고 계신 것입니다. 그게 인생이고 그게 사는 거고 그게 우리의 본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힘든 길입니다. 주님 만나 주님 따르는 길도 십자가의 길입니다. 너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했습니다. 세상살이가 힘든 게 많은 것은 우리가 지금 바르게 살고 있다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한경직 목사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남한산성으로 많은 후배 목사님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찾아뵈었습니다. 그때 대한민국 최고의 목사님이라고 하는 한경직 목사님이 남긴 딱 한마디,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그 말씀이 지금도 많은 목사님들 마음속에 새겨져 있습니다. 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잘 믿으세요. 빠른 길, 쉬운 길 택하지 마시고 예수님 따르는 십자가의 길, 그 길 따라갈 때 승리할 것이고 평안을 누릴 것이고 온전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복교회 성도 여러분들, 예수 잘 믿는 바른 길, 생명의 길로 흔들림 없이 나아가시는 하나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